잠깐 아모멘토 왔어요. 아모멘토 샤바모.
이게 그거네.
어, 이게 내가 입었던 거다.
어, 우리 입었던 거. <laughs> 근데 이거 어깨 다 드러나는 거야, 날개 거.
어, 어 맞아 맞아. 제가 샤바모 이번에 익스트림 캐시미어도 들어오고 이거 반바지 입어보고 싶어서 사실 왔는데 반바지도 좋 아니 가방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가방 한번 매볼까?
생각보다 두꺼워. 그래서 귀여운 것 같아.
어, 그니까. 아, 근데 비싸요.
팔십만 원이나.
팔십만 원이야. 여름에 잘 매지 않을까? 그냥 요런 느낌이다. 요 반바지가 귀엽다. 아, 요거 할까? 요 반바지가 귀여워요.
아, 너무 귀여운데?
컬러 너무 귀엽죠?
뭐야, 이거?
포탈 하고 조안나 파브. 조안나 파브도 이번에 파리 가서 봤는데 진짜 멋있더라고. 에스에스 한번 찍으러 와야겠다. 다 들어오면 제대로. 가방 귀여운 것 같아. 이거 조안나 파브. 얘네가 약간 진짜 잘해요. 약간 밸런스의 모던한 버전이라고 해야 돼요. 밸런스 같은 느낌이지만 소재 좋은 것은 막 기능성 엄청나지만 그거를 세련되게 확 뭔가 이렇게 단정하게 만들어 놓은 느낌? 막 지퍼 있고 소재가 저렇다고 해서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어 진짜 잘하더라고. <laughs> 아, 이게 웃기지. <laughs> 아 이게 알았어. 넥이 넥이 높아서 그래.
예. 그쵸. 그러니까 너무 우아하지 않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엠에이원부터 패턴 샘플 수정 본 거를 이제 새로운 원단으로 했는데 원래 원단으로 가기도 했다. <laughs> 이게 이게 조금 많이 마, 너무 뻗어. 원단이 너무 뻗어서 핏은 이제 잘 나왔고 뭐 포켓도 다 있는데 입체 포켓 다 수정됐는데 원래 원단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엠에이원스럽다. 이거 한번 입어. 그러니까 핏은 이게 맞아. 어깨도 살짝 잡고 소매도 살짝 잡고 핏은 이게 맞는데 이게 뭔가 이건 그냥 너무 많이 간 느낌? 엠에이원의 형태를 바꿔서 내가 좋아하는 형태 만들어야 되는 건데 이건 그냥 엠에이원 같지가 않은 좀 그런 느낌이 있어. 포켓은 입체인 게 나랑 훨씬 나은 것 같고 좀 요, 요래야 뭔가 딱 붙어있는 느낌이 아니라 좋은 것 같아. 원래 기존 원단으로 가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지금 보시고 봐봐요. 봤죠? 보고 이게 회색 부분도 사실 원단이 거의 서요. 이거는 옷이 들려있는 느낌이 세. 몸에 착 붙는 느낌이 아니라 들려있는 느낌이 세. 좀. 어.
이게 사실 뭔가 훨씬 더, 아니 오히려 원단이 이래버리니까 더 밀리터리, 옛날 밀리터리 그 밀리터리 샵에서 팔 것 같은 <laughs> 약간 그런 옷 맛이 나서 요거보다는 사실 이, 이걸로 기존에 했었던 원단이 이게 훨씬 더 그런 느낌이잖아요. 엠에이원을 뭔가 재해석해서 변형시킨 형태의 느낌이 강한 것 같아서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옷이 조금 떠 있는 느낌이 있어서 기존에 했던 것들이 좀 더 괜찮다, 저는.
음. 촥 감기는 맛이 안 나.
음,
이건 입으면은 싹 들어가거든, 옷이.
그치.
어. 어. 이걸로 여러분들이 저거 입고 있다 이거 입으니까 무슨 느낌인지 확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욕심을 내서 샘플 <laughs> 비싼 원단까지 사서 봤지만 가끔은 사람이 처음에 한 게 맞을 확률이 높다. <laughs> 옷이네.
디테일이나 핏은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원단이나 시보리 컬러 같은 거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원단. 그렇지. 어제 저기 최종이었으니까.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충전재 있는 엠에이원 좀 크게 이렇게 쫙 만들 때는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맞아. 어, 아, 안에 뭔가 충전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 충전재 없이 reversible로 만들기에 적합한 원단은 아닌 것 같아.
음,
내가 생각하는 맛이랑 옷이 너무 많이 달라져서 조금 혼란스러울 정도임.
음.
<laughs> 다시 입어도 예쁘다 이거는. 어. 아, 잘 만들었네. 이건 다시 입어도 음, 지금 코듀로이 팬츠 밑에다 딱 입고 이거 나 그냥 다니면 될 것 같은데. 음, 느낌 좋잖아. 이거 그냥 다니면. 오케이, 그러면 엠에이원 땅땅땅. 엠에이원 땅땅땅으로. 요거는 샘플 그냥 제가 심심할 때 입고 다니는 걸로. 롱 슬리브는 굉장히 뭐 라이브에서 얘기했는데 굉장히 독특한 옷입니다. 이게 어, 원단도 이제 일본 원단이고 터치감 진짜 좋다. 근데 진짜 그냥 입으면 벗기 싫어요. 그리고 이게 뭐 쿨테크 이런 거 다 돼 있어서 여름에도 다 좀 시원한 느낌이 드는 원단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여기가 없어요. 이제 암홀 여기 봉제가 없이 그냥 그러니까 이거 두 판이잖아. 이렇게 앞뒤판 가오리 그냥 딱 이렇게 만든 건데, 그래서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두 판이면 더 쉬운 거 아니야 라고 하시겠지만 <laughs> 아닙니다.
가, 가오리.
네, 요척도 훨씬 많이 되고 재단을 이제 통 아예 통으로 잘라야 되니까. 그리고 reversible이에요. 이것도 안쪽에 이런 컬러가 있는데 뒤집으면 좀 스티치 선으로 나오게. 어, 샘플이라 좀 이렇긴 한데, 어, 요렇게 나와서 디테일처럼 그냥. 근데 이게 넥라인을 줄여야 돼요. 넥라인이랑 기장 조금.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이게 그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처음 입었을 때고 한 요 정도까지는 이 가로 넓은 건 좋은데 이게 너무 파이니까 좀 야해 보여 많이. 이거보다 축 늘어지는 사실 이 느낌이 좋은 거야.
그러니까 그, 그런 옷인 것 같아.
어, 그런 옷이잖아.
음.
애초에 우리가 출발한 지점 자체가.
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땐 넥라인만 수정을 좀 보고.
이제 그 넥라인 같은 경우는 넥라인이랑 소매랑 밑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라빠를 쳐가지고 뒤집어 입었을 때는 약간 링거처럼 보일 수 있는 느낌으로
그치. 어, 링거처럼 여기 넥라인이랑 소매 끝이랑 밑단만 컬러가 다르니까. 나는 이것도 좋아. 옆으로 솔기 나오는 것도 이게 어, 디테일처럼 보이고 해서 난 좋아.
디테일처럼 보이니까
끝까지. <laughs> 아, 스카프는
스카프. 근데 여기에다 또 스카프 하는 느낌이 괜찮겠다.
근데 이게 넥이 아니야, 근데 넥이 너무 넓어서 내가 어제 해보니까 살 보이는 상태에서 하니까 조금 좀 별로.
넥이 넓어서. 어, 안 어울려? 음.
이렇게 내려와 보자. <laughs>
아,
그래서 조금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또 괜찮아. 약간 뒤쪽으로 넘기니까. 주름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또, 음, 플리츠고, 이, 그리고 이게 약간 플리츠다 보니 늘어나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바이어스로 이제 봉제를 할 때 약간 꿀렁꿀렁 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이게 근데 또 이렇게 말아서 연출했을 때 또 느낌이 괜찮은 느낌인 것 같아.
플리츠 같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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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러프해서 좋아. 딱 잡혀있는 느낌 아니야.
음, 약간 꿀렁꿀렁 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어. 여기는 오늘도 하바티고요. <laughs> 익숙한 뒷모습. 예. The Gospel Of라는 브랜드에 왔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알던 브랜드고 이제 작년인가? 저번 시즌인가 그거는 이제 룩북 조지아 가서 찍으셨는데 그때 제가 조지아 같이 이거 찍으러 갔다 온 형이랑 이제 원래 또 아는 사이라서 했는데 또 마침 하바티에서 팝업을 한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어. 근데 원래 보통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약간
네, 이제 니트류.
니트류인데 약간 조금 athletic하게 스포티한 느낌도 있고.
네, 이렇게 그 바인딩을 많이 하고 이제 소재 섞어서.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약간 이런 것들이 내가 보기엔 약간 시그니처인데 배색이 미감이 좋은 배색이다. 무슨 느낌인지 아세요, 대표님?
아, 알죠, 알죠.
예, 함부로 섞기 힘든 색깔들이잖아요. 이제 쓰기 힘든 색깔들인데 그런 것들이 잘 섞여 있고 심지어 옷에 사양도 많음. 어, 이런 뭔가 넥이나 막 이제 이런 쪽 뒤쪽 패턴이나 이 소매도 이런 거 뭐 라인 배색이나 트랙 자켓처럼 좀 그런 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좀 그런 게 느껴져요. 음.
아니, 이게 팔이 다섯 판이에요?
그런 거니까.
근데 궁금한 게 이게 이런 과감한 컬러 선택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옛날 유니폼들 있잖아요.
네.
아, 아, 사이클링.
그러니까 되게 자전거, 사이클링이나 아니면 그 레이, 그 모터사이클 이제 그런 거 이제 좀 참고하다가 아 이런 색 조합이 되게 좋다 하면 좀 네, 좀
아, colorway가 그런 것들 옷에 좀 섞어보시고.
아, 이 colorway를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 한국에서.
어. 아, 이것도, 이것도 이번 시즌 건데 여기 몸판은 니트고 여기는 코튼이고 앞에 이런 식으로 스냅 있고, 아까부터 보니까 이, 스-, 이게 귀엽더라고.
이게 선택하기 많이 좋아.
이번 시즌에 저기 셔츠도 있는데 다 요 스냅이 요거거든요. 근데 사실 요런 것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훨씬 더 조금 컬러 뭐 소재 많아도 배색 같은 그 톤 맞춰져 있는 게 톤이 다 맞춰져 있으니까. 근데 또 여기도 오면 이런 것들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국내에서 안 쓰는 컬러들. 어, 얘는 더 특이해. 네이비의 옆에 그린 라이닝에 그냥 이런 거 좀 쿨하게 입어야 멋있는데 그냥 툭 추리닝 입듯이.
아, 너무 멋있다.
맞죠?
응.
그래야 멋있는데. 그리고 이제 셔츠, 요게 이제 대표님 입고 계신데 요 셔츠 진짜 괜찮아요. 엄청 두꺼운 건 아니고 원단감이랑 그런 건 다 살아있고, 이 스냅이 귀여워요. 아까부터 보는데 단추가 아니고 스냅이거든요. 똑딱인데 어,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스타일 보면 바로 알거든.
어 저랑 비슷한데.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성향의 디렉터분들이 종종 계세요. 제가 이제 보면은. 근데 그게 옷에 다 반영이 된다. 어, 그래서 옷이 재밌는 거죠. 그러니까 재밌는 옷 해도 어거지 같지 않은 거죠. 어. 이런 거, 이런 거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막 컬러 이렇게 쓰고 해서 만들었는데, 막말로 저기 성수동에 있는 스튜디오에서 맨날 룩북 찍으면 뭔가 설득력이 안 생기잖아요.
재미없죠? 그죠?
어. 근데 어 조지아에서 찍고 카자흐스탄 찍고 하와이 가서 찍고 막 이러니까 아 뭔가 이 사람이 이거 디자인하는 사람이 뭔가 그런 게 있구나, 니즈가. 그게 느껴지니까. 어.
바로 말 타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재밌는 겁니다.
아.
말 타고 나면 서버에 총잡이가 있다.
그래서.
Stripped of a lot as much as I've been gifted. We got history now, all of a sudden I'm a mystery. And the feeling's alive, but what feeling is it? Think true love's a mirage, always in the distance. Yeah. I read your diary every line. I wanna drink your words like wine. I read your diary every line. I wanna drink your words like wine.